안녕하세요. 메타보라입니다. 요즘 집값이 많이 올라서 내 집 마련이 점점 힘들어진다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엔에프티는 바로 국내 가상부동산 NFT 프로젝트입니다. 바로 클레이랜드 NFT 프로젝트입니다. 해외에서 어스투라는 가상부동산 열풍이 불었다는 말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제 구글맵과 같은 위성사진에서 구역별로 타일을 나누어 판매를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은 가격이 많이 뛰어서 이슈가 되었죠. 그래서 어스투와 같이 가상부동산 NFT 플랫폼이 국내에서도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클레이랜드의 비전이 좀 더 재밌어 보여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클레이랜드에 대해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레이랜드는 위에알이라는 회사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위에알은 현재 국내 최초 에이알 필터 스튜디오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영상처럼 에이알 기술을 개발하는 회사고 이것을 클레이랜드에 접목시키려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클레이랜드가 어떻게 만들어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클레이랜드는 먼저 서울 중심으로 분양이 진행되었습니다. 클레이랜드 minting은 일월에 진행하였고 현재 오픈시에서 거래가 되고 있어요. 지금은 본인의 땅에 이미지와 유알엘을 삽입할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본인 땅에 사진을 넣어둔 지금 캡처된 사진입니다. 벌써부터 홍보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클레이랜드의 비전은 가상과 현실의 벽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메타버스 세상을 구축한다는 거죠. 곧 에스엔에스 중심의 웹 이 점 영 시대가 막을 내리고 블록체인 기반의 메타버스 세상 웹 삼 점 영이 도래한다고 해요. 그래서 바로 클레이랜드가 웹 삼 점 영을 준비하는 프로젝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클레이랜드는 다른 가상부동산 프로젝트처럼 단순히 땅을 분배하고 수익을 얻는 구조만이 아니라 추가로 에이알, 브이알 기능 등을 이용해서 다양한 컨텐츠를 바탕으로 메타버스 플랫폼 구축을 지향하고 있어서 가장 기대가 큰 것 같습니다. 초반 로드맵을 보시면 클레이랜드는 장기적으로 일 점 영, 이 점 영, 삼 점 영 단계적으로 계획을 세워두었습니다. 클레이랜드 엔에프티는 토지, 건물, 신분증 세 가지로 구성되어 출시를 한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토지를 먼저 분양한 상태고 이후 토지 개수에 따라 건물을 짓고 엠비티아이 카드 신분증을 배포한다고 합니다. 지금은 클레이랜드 계획에 따라 일 점 영이니 하반기 이 점 영에 건물과 신분증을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건물 이미지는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았고 엠비티아이 카드 신분증 이미지만 먼저 공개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클레이랜드 일 점 영 단계에서는 앞으로 발전을 위한 기반으로 커뮤니티 구축에 집중한다고 하네요. 홀더들을 위한 커뮤니티 구축을 하고 타 프로젝트 엔에프티들을 클레이랜드 세상 속에 입주를 시키기 위해 지속적으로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 클레이랜드 이 점 영부터 우리가 기대하는 메타버스 느낌이 나기 시작하네요. 토지를 기반으로 건물과 신분증이 출시가 되고 건물 내에 커뮤니티 기능이 가능한 플랫폼 서비스가 출시된다고 합니다. 이 점 영부터 벌써 기대가 커지는 비전이네요.
플랫폼을 기반으로 이 점 영부터 보상 시스템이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클레이랜드에서 생기는 수익들을 각 홀더에게 일정 비율만큼 분배한다고 합니다. 토지를 가진 분들이 가장 많은 수익을 분배하네요. 삼 점 영 단계에서는 에이알과 브이알 기술이 도입돼서 쓰리디 가상 공간이 구현되면서 클레이랜드만의 메타버스 세상이 정말 구축될 수 있을 것 같아 기대가 됩니다. 또한 클레이랜드 측에서 추가로 일 점 영 내용을 더 구체화해서 업로드해주셨습니다. 랜드 에스엔에스로 표현하면서 게시판 기능과 이벤트 기능을 추가로 설명했네요. 클레이랜드 땅을 통해 현재는 이미지와 유알엘만 삽입을 했습니다. 클레이랜드 내에서 추가로 에스엔에스 기능처럼 글을 쓸 수 있게 하는 건데요. 소통이 가능해지고 이에 따라 좋아요를 통해 쌍방향 소통도 가능하고 클레이랜드가 웹 삼 점 영 에스엔에스 플랫폼으로 발전하는 기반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또 랜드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기대가 좀 됩니다. 클레이랜드의 핵심 가치로 유저들의 높은 자유도를 강조하고 있어요. 클레이랜드 내에서 아바타를 사용하고 자신의 랜드 공간을 꾸미고 클레이랜드 내에서 아이템 소품 등을 직접 제작하고 클레이랜드 운영에 참여하고 전형적인 블록체인 기반 메타버스 세상의 이상향이라고 볼 수 있네요. 또한 픽셀 기반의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에디터 기능까지 제작한다고 하니까 장기적으로 기대가치가 좀 높은 것 같습니다. 이월 이십이일 클레이랜드 첫 에이엠에이가 진행되었는데요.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간단하게 요약해드릴게요. 먼저 tokenomics와 관련해서 말씀해주셨는데요. 클레이랜드 자체 생태계에서 사용하는 화폐로 토큰을 발행한다고 합니다. NFT staking과 채굴 기능보다 실물 경제에 가깝게 화폐로서 기능을 목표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클레이랜드 내에서 자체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플랫폼을 개발해서 집중해 제베토처럼 클레이랜드 내에서 자체적으로 의상을 만들고 거래하는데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자 한다고 하네요. 솔직히 비전이 좀 장기적이잖아요. 그래서 당장의 홀더들에게 어떠한 혜택이 있는지 궁금했는데요. 이 영상은 클레이랜드 팀에서 준비 중인 팬키즈타운 NFT 프로젝트 티저 영상이라고 하네요. 팬키즈타운의 화이트리스트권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해요. 그리고 클레이랜드는 국내 대부분 NFT 프로젝트들과 협업을 맺고 있고 계속 협업을 하고 있는데 클레이랜드 홀더들에게 이러한 화이트리스트 혜택을 계속해서 준비한다고 합니다. 에이엠에이에서 가장 강조한 비전의 부분은 클레이랜드는 수익을 위한 피투이 프로젝트가 아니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오래 지속 가능하고 대중성과 파급력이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자기 표출 욕구의 에스엔에스 시대에서 메타버스 세상만의 방식으로 플랫폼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이러한 내용들을 구체화하는 것을 계획 중이라고 하네요. NFT 프로젝트들 중에 가상부동산 관련해서 가장 장기적으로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NFT 시장에서 장기적으로 보실 분이 계신다면 클레이랜드를 지켜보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서 이렇게 소개해드렸네요. 클레이랜드의 비전이 정말 구체화가 된다면 국내 NFT 시장의 중심지가 되지 않을까 기대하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